야, 그렇잖아도 비닐하우스 지금 이제 내가 지어야 되는데 이 10개 세트 10,000원 주고 샀습니다. 어? 지금 내가 다행히도 그렇지 않아도 높은 데 올라갔는데 안 열리면, 아이씨, 얘는 항시 주행하고 나면 이렇게 잠겨. 위에 올라갔는데 피스를 떨어뜨렸어, 닫다가. 그 확률을 줄여야 될 거 아니야. 이건 찍으면서 서치를 비출 수가 있구나. 이제 요것도, 요건 크고, 요것도 자석 기능이 있어. 근데 얘는 조금 뭐라 그럴까. 아이씨, 오래간만에. 어라? 뭐야 이거. 전혀. 에이씨. 이거 하나 빼고. 자, 여기 피스 잡아주는 놈 아니야. 여기. 안 빠지고 요렇게. 이건 피스 어딨니? 아이고 씨. 그렇다고 쳐라. 위에 지금 임팩이 실려 있어서 피스가 밑에 있을까 위에 있을까? 아, 여기 하나 숨어 있네, 피스. 이렇게 붙어 있잖아. 근데 조금 뭐라 그럴까, 조금은 자석기가 없는 것보다는 낫지, 그지? 요게 자석이야, 이게. 근데 얘는 왜 지금, 아이씨, 이게 왜 또 이 미친, 어라? 어라? 야, 씨. 오래간만에 만져줬더니 쩔었어. 오래간만에 만져줬더니 쩔었어. 이 자석이 더 강하지? 이게 이렇게.
이게 뭐 떨어지진 않으니까. 근데 뭐 얘도 쓸만은 하네. 근데 이 드릴이 대여섯 개 비닐하우스 치면 뭐 친구들 불러서 잡아서 피스 박어 그럴 수 있는 거지. 잘 뚫어줘요 또 이것들이. 이거 들어갔다 나왔다네. 그러네. 그래요. 암튼 잘 쓰겠습니다. 근데 이놈이 왜 아까 안 빠졌던 거야? 이게 들어가면 피스가 되지만 이게 나오면 10mm로 변하는 거라고. 근데 이게 아까 안 움직였어 잘. 이렇게 하면 10mm로 작업을 하고, 이렇게 하면 그냥 피스를 박을 수 있는 거지. 근데 10mm는 쓸 일은 없고 8mm를 쓰면 썼지. 지금은 이렇게만 써야지. 이거는 쓸 일은 지금 어라? 나 피스가 분리된 건 자석 분리된 줄 알고. 아무튼 왜 얘는 튀어나와서 안 들어가. 어쨌거나 잘 쓰겠습니다. 이거 10,000원 주고. 원래 이게 하나가 9,000원인데 이 사람이 이거 하나당 10,000원에 팔려고 그러는 건가? 전화는 번호는 안 줘. 그래서 혹시 한 개당 10,000원인가요? 했더니 아니래. 통째로. 이게 빠지지 않게 되어 있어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피스 놓고, 요거는 10mm 여유분으로 쓸 때 이게 나아. 얼떨결에 잘 쓰겠습니다. 얼떨결에 얼떨결에 잘 쓰겠습니다. 그러면 위에다가 이걸로 해서 나무를 심는 거를 여기다가 개조를 해서 이걸 하려고 했는데, 이 상태에서 풀러서 저거를 피스 돌리는 타입으로 바꿔서 쓰려면 8mm를 돌리는 놈을 원터치를 또 써야 된단 말이지. 요 타입으로 여기를 전환해 주는 놈을 껴야 돼. 그게 내 견인차에 있어. 여기서 안 빠지게끔 해야 돼. 아무튼 이 두 개는 여기다 넣어놨어. 잘 쓰겠습니다. 승배하고 이따가 뛰쳐나왔네. 아이고, 이제 들어가야지.